인천지하철공사는 이 호선 일 주년 선포식을 인천시청역 대합실에서 하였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김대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천교통공사 통합노동조합 김정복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 전문가와 시민단체 추천 인사로 구성된 안전관리 체계위원회를 보강하여 모든 과정에 대해 투명하고 공정성을 확보해 왔습니다. 시민들께 인천도시철도를 안전하게 운행하겠다는 의지와 다짐을 약속드리고자.
우리 인천 지역의 구도심을 구, 구도시와 신도시를 어우르는 그 발전적인 모습을 보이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는 아주 대동맥의 역할을 하고 있는 지하철 이 호선이 됐습니다.
인천지하철 이 호선은 무인전동차로 운행하기 때문에 개통 당시 크고 작은 문제가 발생하여 고장철이라는 시민들의 비판도 많이 받았습니다. 인천지하철 이 호선 일 주년을 맞이하여 하루 십이만 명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여 고장철 오명을 벗고 대중교통수단으로 시민들의 발이 되어 잘 운행하고 있습니다.
교통안전 선포식은 저희들이 그 안전에 대한 저희들 스스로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어, 우리 도시철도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다짐을 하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사고철, 고장철이라는 오명이 늘 우리의 발목을 잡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호선 기술운영센터기 입장, 이 호선 시설관리센터기.
내가 자주 지하철을 이용합니다. 지하철을 이용할 때마다 늘 감사함을 느끼는 게 우선 청결하고 똑같은 승객들이 다들 조용하고 교양스럽게 그렇게 보입니다. 나도 그 교양스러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고자 늘 노력하면서 지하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표창장 인천교통공사 신한경호 고등영호 이하 공동내용 같습니다. 저는 자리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빨리빨리 와서 좋고요. 시원해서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그 시간도 열차가 빨리빨리 오잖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인천에서 문화관광 해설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에 대한 교통이라든가 혹은 또 관광지에 대한 설명을 할 때는 반드시 인천 지하철도 같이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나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지하철 이 호선 서부지역과 남부지역 인천시청역에서 환승 이 호선 개통으로 인천지하철 일 호선 승객도 많이 증가하였다. 시청역 대합실은 시민들이 다니면서 시각으로 즐기고 또 탁구장을 마련하여 시민 누구나 탁구 한 게임도 하고 쉬었다 갈 수 있는 쉼터도 있고 학생들의 취미 활동 하요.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대공원 가는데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뭐 모래내 시장이라든가 또는 저쪽 저 주안 쪽으로 가기가 아주 편리하게 됐어요. 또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한 사 분 내지 오 분 간격으로 다니기 때문에 수시로 탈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 어, 여기 관계기관에서는 이거 설치해줘서 아주 좋고 또 탁구장도 이렇게 만들어줘서 더 좋고 이것도 지하철에서 만들어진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인천지하철공사는 사장님을 비롯하여 직원 일동이 인천시민을 위해 안전하고 편리하게 다닐 수 있게 하겠다며 일 주년을 맞이하여 선포식을 하였습니다.
오늘 안전 선포식을 기점으로 앞으로도 노사가 하나가 되어
아, 여기 지하철이 지금 인천 이 호선이잖아요. 요게 생겨가지고 너무나 편리하고 좋아요. 그리고 저 이 호선이 또한 이 시설이 잘 돼 있어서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이 저 인천 지하철 일 호선도 그렇고. 아주 그거 생겨갖고 나는 진짜 우리 딴에 희망이거든. 그거 생기니 잘 생겼어. 이 년.